고린도후서 이 장입니다. Make up one's mind. 결심하다. 그리고 여기 make a visit. 그러면 방문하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 내가 너희에게 또 다른 고통스러운 방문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왜냐하면 자, grieve, 슬프게 하다. 만일 내가 너희를 슬프게 한다면 who is left? 누가 남는가? 누가 남아 있는가? 투부정사인데 나를 기쁘게 만들도록 누가 남아 있는가? But you죠. 여기는 관계절. 내가 슬프게 한 너희 말고 누가 나를 기쁘게 만들도록 남아있는가? 네, who is left? 의문문, 수사의문문이죠. 어, 너희 말고는 나를 기쁘게 할 사람이 없다. 이런 뜻이고, 내가 너희를 슬프게 한다면. 자, 이 내용은 일 장하고 연결되는 내용인데 일 장 마지막 부분에 spare를 설명하면서 내가 너희를 혼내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했는데, 즉 너희의 잘못을 내가 꾸짖지 않기 위해서 이런 의미고, 내가 너희를 꾸짖으면 너희는 슬퍼할 것인데 그게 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만일 내가 너희를 슬프게 한다면 나는 썼다. 내가 한 대로. 자, did는 대동사로 wrote를 대신한 거죠. 지금 쓴 대로보다는 내가 써서 보낸 대로 내가 썼다. 아마 그 내용이 원래 내가 너한테 가려고 했는데 가지 못할 것 같다. 이런 내용을 써서 보낸 겁니다. 그래서 would 목적이죠. 내가 came, 지금은 너희에게 갔을 때 내가 be distressed, 고통을 겪지 않도록. those who 관계절이죠.
자, should have P P 했어야 했다. 나를 기쁘게 만들었어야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고통을 겪지 않도록 내가 어, 그런 편지를 써서 보냈다. 나는 너희 모두에 대해서 confidence in, 자신감을 갖고 있었다. That이죠. 지금은 that절이라는 자신감을 갖고 있었다. 너희 모두가 share my joy, 나의 기쁨을 함께할 것이다 라는 너희 모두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있었다. For, 왜냐하면, 자, 지금은 왜냐하면 으로 해석해도 의미는 통하는데 그래서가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희에게 썼다. Out of는 from이죠. 큰 괴로움과 마음의 큰 고통으로부터 with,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다. Not to, but to. 너를 슬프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let you know. 너희가 알게 하려고. 목적어가 the depth죠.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의 깊이를 너희가 알게 하려고 나는 썼다. Offend, 법 등을 위반하다. The offender, 그 위반자에 대한 용서. 만일 누군가가 has caused grief, 슬픔을 초래했다면, 즉 너희를 슬프게 했다면 그 사람은 not so much A as B, A라기보다는 B다. 그 사람은 나를 슬프게 했다기보다는 그 사람은 to some extent, 어느 정도는 너희 모두를 슬프게 했다.
자, 어느 정도는 이거에 대해 설명하는 게 그것을 너무 심하게 말하지 않는다면, 즉 그 슬피한 거를 좀 강도를 줄여서 말한다면 어느 정도는 너희 모두를 슬프게 했다. The punishment inflicted. 고통을 가하다. 그러면 관계절이죠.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다수에 의해서 그에게 가해진 그 벌은 충분하다. 이제 instead 그러지 말고 ought to forgive and comfort. 너희는 그를 용서하고 위로해야 한다. So that will 목적이죠. 자, overwhelm 압도하다. 수동형 be overwhelmed 압도당하다. 어찌할 줄 모르다. 그래서 그 사람이 excessive sorrow 지나친 슬픔에 의해서 어찌할 줄 모르지 않도록 너희는 그 사람을 용서하고 위로해야 한다. Therefore, 따라서 나는 urge you to reaffirm 너희에게 다시 확인해 주라고 촉구한다. 그에 대한 너희의 사랑을, 즉 너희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말해 주라고 촉구한다. Another reason I 그러면은 reason why가 생략된 관계절이죠. 내가 너희에게 쓴 또 다른 이유는 was to see if 인지 아닌지를 보기, 즉 알기 위해서였다. 자, if절이 would stand 그리고 would be 너희가 그 시험을 견디고 그래서 모든 것에 be obedient 순종할 것인지를 보기 위해서였다.
Anyone you forgive. 이게 관계절이죠. 너희가 용서하는 사람, 나도 용서한다. Anyone이 forgive의 목적어죠. 너희가 용서하는 사람을 나도 용서한다. 그리고 what I have forgiven. 내가 용서한 것. 만일 was anything. 용서할 것이 있었다면 내가 용서한 것은 내가 용서한 것이다. In the sight of. 그대라면은 그리스도가 보는 가운데서, 즉 그리스도의 판단으로 내가 용서한 것이다. 너희를 위해서. In order that, so that이죠. 그리고 might, 목적. 그래서 사탄이 outwit, 우리를 속이지 않도록. 왜냐하면 we are not unaware of. 우리는 그의 schemes, 계략을 모르지는 않는다. 즉 알고 있다. 네, minister, 장관, 성직자, 즉 성직의 일을 하는 사람. 그래서 일단 새로운 언약의 일꾼들이라고 해석합니다. 자, 이제 when 동사가 when 그리고 found that went to preach to부정사죠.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트로에스에 가서 that절을 알았을 때 주님이 had opened, 한 시제 앞선 거죠. 나를 위해서 문을 열어 놓았다는 것을, 즉 미리 기회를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알았을 때 나는 여전히 no peace of mind, 마음의 평화를 갖고 있지 않았다. 어, 마음의 평화가 없었다. 왜냐하면 내가 나의 형제 타이터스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said goodbye. 나는 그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went on. 계속연이죠. 거기서 계속해서 마케도니아로 갔다.
그러나 thanks be, 기원문이죠. 감사가 하나님에게 있기를, 컴마 후 계속용법. 그런데 그분은 항상 leads us 그리고 uses us, 우리를 captive, 포로죠. 그리스도의 승리 행진에서 우리를 항상 포로처럼 이끄시고, 그리고 여기는 use to spread, 투부정사죠. 목적어가 the aroma. 그럼 him은 하나님, 모든 곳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향기를 퍼뜨리려고 우리를 사용하신다. 네. Leads us as captive. 포로처럼 우리를 이끄신다. 이건 나쁜 의미는 아니고 사도 바울이 다른 데서도 보면은 나는 그리스도의 포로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하나님은 그리스도가 승리하는데 항상 우리가 있게 해서 우리를 이끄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십오 절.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에게 있어서 자, 보어가 the pleasing aroma of Christ, 그리스도의 기분 좋은 향기다. 자, among those가 두 번 나오는데 둘 다 관계절이죠. Are being saved, 현재 진행 수동. 그대로하면 구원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은 확실한 미래를 의미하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따라서 구원받을 사람들. 여기도 현재 진행형인데 역시 확실한 미래. 그래서 멸망할 사람들.
가운데 우리는 기분 좋은 향기다. To the one, to the other. 그 사람에게는, 다른 사람에게는. 보통 우리 전자 후자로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근데 the one, the other는 항상 the one이 전자는 아닙니다. 후자를 가리킬 때도 있고 그래서 내용을 봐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는 관계절이죠. 죽음을 가져오는 향기다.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거죠. 후자에게는 우리는 죽음을 가져오는 향기다. 전자에게는 생명을 가져오는 향기다. 그리고 자, equal 같은, 근데 be equal to 뭐할 능력이 있다. 누가 such a task 그런 일을 할 능력이 있는가? 지금도 수사의문문이죠. Unlike so many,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는 peddle 행상하다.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팔러 다니지 않는다. On the contrary, 그와는 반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speak with sincerity, 진실을 갖고 말한다. 즉 우리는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서 말한다. As those sent 그러면 관계절. 하나님으로부터 sent 보내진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진실되게 말한다. 네, 고린도후서 이 장 마치겠습니다.